그 시간을 잠시 잠깐 빌어서 자, 우리 이 분원을 책임진 우리 분원장님이 여러분들께 노래도 선물하고 또 노래에 맞추셔서 장구도 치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린다고 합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이 자리를 잠시 잠깐 빌어서 말씀을 한 가지 올려드릴 것 있습니다. 요즘 음성품바 축제가 진행된 지가 오늘까지 사 일째입니다. 그죠? 이십삼 일부터 진행이 됐는데 지금 인터넷에 올라온 영상이 전부 다 아랑고고 장구만 쫙 올라와요. 이상하게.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계셔. 어, 오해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잠깐 얘기를 한 댓글을 어떻게 달아준 분이 계시냐면, 왜 고고장구 홍보장이냐고 음성품바 축제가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하셨기 때문에 저희들은 아랑고고 장구가 구석구석 이 품바 축제에 구석구석 다 메꿔줍니다. 자리를. 그래서 우리 열두 개 분원이 와가지고 전부 다 무료 봉사로 우정 출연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음성품바 축제에 봉사를 크게 공헌을 한 거예요. 박수 주세요 이때. 그래서 여러분들 제발 오해를 하지 마시고 우리 고고장구는 언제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품바 축제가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께 이제 많은 사랑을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에서 끝나면 바로 우리 건너편에 큰 무대가 있죠. 예, 그 큰 무대에서 우리 이번에 이렇게 아랑고고 장구가 열두 개의 분원에서 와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거는 우리 수장님이 조승자 현자 우리 단장님께서 대한민국의 최초로 자, 우리 플래시몹이라는 장구로 우리 독도는 우리 땅 이제 퍼포먼스로 했어요. 플래시몹 광장에서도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장구로는 최초입니다. 그래서 장구로 이번에 음성품바 축제에 플래시몹을 진행합니다. 그걸 기획했기 때문에 이렇게 열두 개 분원이 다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큰 사랑과 관심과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주셔야 돼요. 오해, 오해를 하기 전에. 그래서 다시 한번 고고 장구에 우리 조승자 현자 우리 단장님을 비롯한 열두 개 분원에게 함성과 함께 박수를 한번 보내주세요. 이야, 좋았습니다. 자, 이제 세팅이 다 됐네. 이쪽에서 누가 갑자기 야, 자, 우리 세 군데를 나눠서 한번 해볼게. 들었나 못 들었나 모르겠어. 자, 박수 아랑고고장구 박수. 자, 이 중간에서 함성 박수예요. 자, 아랑고고장구 박수. 자, 맨 이쪽에 아랑고고장구에 박수. 자, 이번에 다 같이 아랑고고장구 박수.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준비가 다 됐는데요. 자, 이분이 바로 정말 잘생겼습니다. 스타일은 내 스타일인데 어떤 년이 벌써 다 가져갔네. <laughs> 자, 우리 박석동 원장님이십니다. 광주에 오픈을 하고 지금 큰 공헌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 잠시 잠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마이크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생전 처음으로 이 큰 무대에 서봅니다. 어, 장구채를 잡게 한 우리 조승현 단장님한테 감사드리고 작년 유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십 개월 정도 배웠습니다. 어, 오늘 못하지만 좀 잘 좀 봐주십시오. 어, 감사합니다. 광주분원 박석동이었습니다. 예.
씨디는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으면 저는 이쪽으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큰 박수와 함께 음악 주세요. 자, 박수 치시면서 자, 쏴, 쏴, 쏴. 잘한다. 야, 샤, 샤, 샤. 우, 우, 야.
I keep on running, keep on hiding. One fine day I gotta be the one to make you understand. Oh yeah, I gotta be your man.
이야, 좋다.
So keep on running, running for miles. One fine day I gotta be the one to make you understand. Oh baby, I gotta be your man.
아샤, 아, 좋다.
Everybody talking about me. It makes me feel so bad.
아싸, 비야, 비야, 아,
Everyone is laughing at me. It makes me feel so sad. Oh, keep on running, oh baby. Keep on running, keep on hiding. One fine day I gotta be the one to make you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Everybody talking about me. It makes me feel so bad. Everyone is laughing at me. It makes me feel so sad. Oh, keep on running, oh, running for my own. One fine day I gotta be the one to make you understand. Oh no, I gotta be your man.
자, 좋습니다. 자, 우리 바로 앵콜이 들어가야 되는데 시간상 관계로 자, 댄스팀 하나만 더 하고 자, 우리 큰 무대로 우리 플래시몹을 들어가야 됩니다. 아쉽지만 자, 다음 기회로 한번 밀어드리고요. 자, 댄스팀 빨리 입장해 주세요. 이 장구 빨리 내리고요. 자, 음악 맞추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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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다. 아쉬, 아쉬워. 아, 아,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아싸. 좋다, 좋아, 좋아.
어, 다 좋아. 어, 셔, 셔, 셔. 이야, 박수 한번 주세요. 이야, 정말 몸짱, 인물짱 정말 죽인다 의상까지. 자, 지금까지 아랑고고장구 우리 광주 분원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함성 박수 한 번만 질러주세요. 자, 함성 관계 박수. 자, 지금까지 진행의 아이수였습니다.
아랑고고장구 핵심 디브이디 있습니다.